그리고 오토마꽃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백곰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제가 초능력자가 될 겁니다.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초능력을 맛봐라! 아, 딱히 뭐 대단한 건 아니네. 오, 오, 토네이도, 토네이도, 오, 깜짝이야, 뭐야. 개새끼가, 붕. 토네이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 토네이도르! 물대포! 내가 바로 인간 꼬부기다! 죽이다. 뻥! 오케이. 토네이도르! 팬더 컷! 죽였어, 죽였어. 도망가야 되지. 내가 인간 꼬부기다. 물대포! 간다. 이렇게 쓱 한번 피해주고. 토네이도르! 내가 인간 거북이다. 뭐야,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열 수 있는데, 이건 뭐야? 있는데. 이거 뭐야? 4번? 우후, 이거. 아, 애들 막 이렇게 조종하면 어떻게 조종하지? 가자! 물대포. 물대포. 4%. 됐어, 됐어. 물대포. 4번. 튀어야 돼, 튀어야 돼. 튀어야 돼, 튀어야 돼, 튀어야 돼, 튀어야 돼. 일단 납치, 납치, 납치해, 납치해, 납치해. 아, 맞다. 물대포를 일단 이걸로 납치하고, 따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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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잘 가라! 인간 꼬부기다! 내가 바로. 잠깐만요. 저기다. 가자! 내가 바로 인간 물대포다! 물대포! 오케이, 이겼어. 내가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아, 나도 죽었다. 아, 이런 거 보석으로 열 수도 있구나.
아, 풍기가 좀 있네. 생명력, 방어, 마나, 만원을 해야지. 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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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나. 너무 많아. 아, 죄송합니다. 가자, 가자. 가자. 납치. 오케이, 됐어. 물대포. 이제 좀 센데, 내가. 뛰어, 뛰어. 납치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다. 납치! 미리 예측을 하고 갖고 가는 거지. 컷! 단명. 납치. 토네이도. 토네이도로 납치해주고 한번 쓱 납치. 한 명은 요렇게, 두 명은 요렇게. 펀치, 펀치, 컷. 지금 다 납치! 납치의 호흡 체력. 남남남, 납치, 납치. 오케이. 납치, 납치. 납치 완료. 저 세상으로 납치했다. 마지막 스킬. 뭐야, 이거? Water Dragon? 잠깐만, Water Dragon 뭐야? 나 죽었다. 님들 Water Dragon이 뭘까? 이게 한번 확인. 뭐야 이거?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, 이거? 나무 가보자. 예, Water Dragon 어떻게 써, 이거? Water, water. 나. 다 납치 완료. 다. 지금이야! Water, water인데 mana가 존나 많이 필요하네! 마나 개새끼야. 역시 mana가 중요해. mana에 올인한다. 역시 mana는 많아야 돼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까부터 아재 개그가 너무 하고 싶어요. 그다! 예측샷! 중간으로 가준다. 끝까지 가줄 수 있으면 좋았어. 까비한데. 나. Water. Water. 뭐냐, 뭐냐. 한번 이거 써보고 싶어, 드래곤. 간다, 간다, 기다려, 간다, 간다, 간다. Water Dragon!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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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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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죽여, 이 새끼, 죽여, 이 새끼, 죽여, 이 새끼 죽여. 내가 클릭하는 거. 나 정말, 이거 맞냐? 아, 모르겠다. 일단은, 간다. 펀치렉이야. 아, 잘못했다. 아. 와다야. 쟤 잡아, 쟤 잡아.
1번, 2번, 3번, 4번 가자. 컷. 한다, 한다. 대포! 컷. Good. 사람들이 좀 있는 데 가져야 돼. 간다. 워터의 드래곤이요. 당신을 소환합니다. 컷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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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려, 죽여버려. Water dragon. 네, 그렇게 세진 않다. 기대했던 것보단 별로일까? 어때요? 아, 저거 죽여야지. 아니, 저 선 넘네, 저거. 나가서 진짜 존나 선 넘네. 아, 저거, 아니, 저걸 죽었다고. 야, 튀는 거 같네, 저거. 간다, 워터야! 뭐, 이 새끼. 잠깐만, 내가 죽었다, 이씨.